카라바오 컵에서 열린 토트넘과 코번트리의 경기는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논란이 되는 결정 이후로 뜨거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팬들과 전문가들 모두 팀의 가장 빛나는 스타인 손흥민이 경기 대부분 동안 벤치에 앉아있다는 사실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이 결정은 팬들뿐만 아니라 토트넘 경영진에게도 충격을 주었으며 다니엘 레비 회장은 포스테코글루의 이해하기 어려운 선택에 크게 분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토트넘의 상황에서 이 경기는 북런던 더비 패배 이후 팬들이 신뢰를 되찾을 수 있는 기회일 뿐만 아니라 이번 시즌에 트로피를 노릴 수 있는 유일한 문입니다. 그러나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최고의 라인업 대신 손흥민을 선발 명단에서 제외하는 충격적인 결정을 포함하여 라인업에 일련의 변화를 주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것이 주말에 있을 중요한 경기를 대비해 체력을 아끼기 위한 전술적 결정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결정은 토트넘이 하위리그 팀인 코번트리와의 경기에서 고전하게 만드는 심각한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팬들은 팀의 최고 스타가 없는 라인업을 보며 분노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토트넘이 전반전 내내 형편없는 경기를 펼쳤다는 것입니다. 하위리그 팀인 코번트리는 오히려 토트넘에 압도당하지 않고 먼저 골을 넣어 토트넘을 수세로 몰아넣었습니다. 손흥민이 벤치에서 동료들이 고전하는 모습을 보며 아무런 역할도 할 수 없는 상황은 많은 팬들에게 분노와 불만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포스테코글루의 지도력에 항상 신뢰를 보였던 다니엘 레비 회장도 이번에는 실망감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레비 회장은 포스테코글루의 결정에 대해 극도로 화가 났다고 합니다. 그는 손흥민이 경기장 안팎에서 큰 영향력을 발휘하는 선수로서 이처럼 중요한 경기에서는 팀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손흥민이 선발 명단에서 제외되었을 때의 그의 반응이었습니다. 공개적으로 분노나 실망을 표현하는 대신 한국의 스타인 그는 차분함과 집중력을 유지했지만 불만을 숨길 수는 없었습니다. 손흥민이 벤치로 밀려난 것은 토트넘 팬들 사이에서 격렬한 반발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포럼과 소셜미디어에서 많은 사람들이 실망감을 드러내며 포스테코글루의 이해할 수 없는 전술 결정을 비판했습니다. 그들은 이러한 결정이 계속된다면 팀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일부는 이 상황이 계속될 경우 감독의 자리를 재검토하라고 경영진에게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이 긴장된 상황 속에서 모두가 토트넘 경영진의 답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일시적인 사건에 불과한 것일까요? 아니면 팀 내부에서 더 깊은 위기의 조짐이 일고 있는 것일까요? 다음은 자세한 내용입니다. 최신 뉴스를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와 채널 구독을 잊지 마세요. 최근 토트넘 홋스퍼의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팬들과 영국 언론의 강력한 비난에 직면했습니다. 특히 카라바오 컵에서 코번트리와의 경기 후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손흥민을 벤치에 앉힌 논란의 결정은 분노의 파도를 더욱 거세게 만들었습니다. 이 결정은 팬들만을 격분하게 한 것이 아니라 다니엘 레비 회장도 불만을 가지게 했습니다.
레비 회장은 손흥민과 같은 핵심 선수의 활용 방식과 관리 전략을 재검토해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경기가 시작되기 전에 많은 팬들은 이 경기가 토트넘에게 쉬운 경기가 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코번트리는 하위 리그 팀이었고 토트넘은 우월한 실력으로 쉽게 승리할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예상과는 다르게 진행되었습니다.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팀의 가장 중요한 선수인 손흥민을 벤치에 앉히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는 다음 경기를 준비하기 위해 로테이션이 필요하다는 이유로 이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경기가 시작되자마자 토트넘은 빠르게 경기력에서 약점을 드러냈습니다. 토트넘은 어떤 위협적인 기회도 만들지 못했고 코번트리에게 선제골을 허용했습니다. 전반전 내내 손흥민의 부재는 텔레비전과 소셜미디어에서의 주요 논란거리가 되었습니다. 토트넘 팬들은 상대가 하위리그 팀임에도 불구하고 팀이 경기를 지배하지 못하고 답답하게 플레이하는 것을 보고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경기장에서 많은 팬들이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 손흥민을 투입하라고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즉각적인 교체 없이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렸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되고도 토트넘이 골을 찾지 못하자 포스테코글루 감독에 대한 압박은 점점 더 커졌습니다. 텔레비전의 축구 전문가들은 손흥민이 출전하지 않은 것이 큰 실수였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심지어 많은 사람들은 주장 손흥민이 경기장에 나서지 않으면 팀이 역전할 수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팬들의 압박과 토트넘의 비효율적인 경기력 앞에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마침내 60분에 손흥민을 투입했습니다. 손흥민이 경기장에 들어서자마자 즉시 변화를 만들어냈습니다. 손흥민은 영리한 움직임과 뛰어난 볼 컨트롤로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경기장에 들어선 지 몇 분 만에 그는 결정적인 패스를 통해 브레넌 존슨이 동점골을 기록하게 도왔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의 뛰어난 활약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경기 마지막 순간에 손흥민은 또 다른 득점 기회를 만들어내며 토트넘이 힘겨운 승리를 거두도록 이끌었습니다. 경기 후 손흥민을 향한 찬사가 곳곳에서 이어졌습니다. 영국의 주요 신문들은 손흥민의 훌륭한 활약을 대서특필했습니다. 그들은 손흥민이 코번트리와의 경기에서 토트넘을 수치스러운 패배로부터 구해냈다고 확언했습니다. 그러나 토트넘이 승리를 거두었음에도 불구하고 팬들의 분노는 여전했습니다. 그들은 왜 손흥민 같은 최고 수준의 선수가 중요한 경기에서 벤치에 앉아야 했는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특히 경기 후 손흥민은 예상치 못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 그는 전반전 내내 벤치에 머물러야 했던 것에 대해 불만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손흥민은 자신이 항상 경기에 나설 준비가 되어 있고 팀을 위해 헌신할 의향이 있지만 벤치에 앉는 것이 자신을 무시하는 것처럼 느껴졌다고 솔직히 밝혔습니다. 이러한 발언은 빠르게 퍼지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항상 겸손하고 침착한 것으로 알려진 손흥민은 이번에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대우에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손흥민의 반응은 다니엘 레비 회장이 즉각 행동에 나서도록 만들었습니다. 경기 직후 레비 회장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상황을 논의하기 위해 긴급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일부 소식통에 따르면 레비는 포스테코글루가 손흥민과 같은 핵심 선수들을 사용하는 방식에 대해 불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레비는 토트넘이 인력 운영에 있어 명확한 전략이 필요하며 잘못된 결정들이 팀의 성과에 영향을 미쳐서는 안 된다고 주장합니다. 한편 토트넘 팬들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팬들은 온라인 포럼과 소셜미디어에서 포스테코글루에 대한 불만을 지속적으로 표현하며 구단 지도부에게 코칭 스태프의 변화를 요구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토트넘이 즉각적인 조정을 하지 않으면 팀이 실패한 시즌을 맞이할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손흥민과 포스테코글루 사이의 긴장은 절정에 이른 것처럼 보입니다. 손흥민이 공개적으로 감독에 대한 불만을 표출한 것은 토트넘 내부의 균열을 분명히 드러냈습니다. 이는 포스테코글루가 주요 선수들로부터 점점 지지를 잃고 있음을 나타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상황이 조속히 해결되지 않으면 포스테코글루의 토트넘에서의 미래는 큰 의문에 휩싸일 수 있습니다. 다니엘 레비 회장의 강력한 개입과 팬들의 점점 커지는 압박으로 인해 포스테코글루의 토트넘에서의 미래는 매우 불확실해지고 있습니다. 그가 이 도전들을 극복하고 팀을 계속 이끌 수 있을지, 아니면 이것이 토트넘에서의 그의 경력의 종말을 의미할지 궁금해집니다. 앙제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손흥민의 갈등이 고조되면서 토트넘 팬들은 팀의 미래에 대한 걱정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구단의 가장 큰 희망이자 스타로서 감독의 논란이 되는 결정에 대해 공개적으로 불만을 표출했습니다. 다니엘 레비 회장의 단호한 개입은 포스테코글루의 결정들이 철저한 감시 하에 놓여 있음을 나타낼 뿐만 아니라 이것은 토트넘에서 큰 변화가 있을 것임을 암시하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토트넘은 한때 우승을 다툴 것으로 기대되었으나 이제는 위기에 빠질 가능성에 직면해 있습니다. 팬들과 구단 경영진의 압박 속에서 포스테코글루의 구단 내 미래는 그 어느 때보다 불확실해지고 있습니다. 모든 시선은 토트넘에 쏠려 있으며 이 결정들이 팀의 운명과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경력까지도 결정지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의 시간이 감독뿐만 아니라 토트넘과 손흥민의 미래를 결정하는 중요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